박정희 대통령은 헬리콥터 편으로 경기도 여주와 충청북도 단양 제천지방 그리고 서울 한강변의 수해복구 상황을 살펴보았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유실된 가옥의 복구를 위해 보조금을 방출하고 반파 가옥에 대해서는 그 복구 작업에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한도 안에서 충분한 융자를 해주라고 관계당국에 지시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특히 수해로 교통이 끊겼던 단양지방 주민들에게 충분한 식량 공급과 긴급 구호작전을 벌여 구호대책에 만전을 기하라고 지시하고 마을 주민과 향토 예비군들도 자력으로 복구작업에 나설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재해대책본부는 복구자재를 수해지구에 긴급 수송했습니다. 그런데 재난을 당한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동포의 손길은 그칠 사이 없습니다. 전국 재해대책본부와 각 신문사 방송국에는 의연금품이 답지하고 있는데 이러한 동포의 발로는 수해복구 작업을 앞당겨줄 뿐만 아니라 국민 종화에도 큰 보탬이 될 것입니다.